요나의 기도. 요나 2장 1절로 10절 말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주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아뢰었다. 내가 고통스러울 때 주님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스올 한가운데서 살려달라고 외쳤더니 주님께서 나의 호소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바다 한가운데 깊음 속으로 던지셨으므로 큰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주님의 파도와 큰 물결이 내 위에 넘쳤습니다. 내가 주님께 아뢰기를 주님의 눈앞에서 쫓겨났어도 내가 반드시 주님 계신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하였습니다. 물이 나를 두르기를 영혼까지 하였으며 깊음이 나를 에워쌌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나는 땅속 맷뿌리까지 내려갔습니다. 땅이 빗장을 질러 나를 영영 가두어 놓으려 했습니다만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그 구덩이 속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셨습니다. 내 목숨이 힘없이 꺼져갈 때에 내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 나의 기도가 주님께 이르렀으며 주님 계신 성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립니다. 그러나 나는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께 희생 제물을 바치겠습니다. 서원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키겠습니다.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서만 옵니다. 주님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하시니 물고기가 요나를 무태다가 뱉어냈다. 아멘. 요나의 기도는 진실한 고백의 기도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듭니다. 요나를 통해 기도할 여건이 안 된다고 핑계를 댈 수 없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습니다. 요나는 2절에서 그곳을 스올이라고 표현합니다. 스올은 지옥을 의미합니다. 지옥같이 어둡고 고통스러웠다는 것입니다. 요나의 기도에는 철저한 회개와 하나님의 은혜의 감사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성막에서 성소로 나아갈 때 번제를 통해 희생 제물을 드리고 물두멍에서 깨끗이 씻고 나아갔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깨끗이 씻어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씻어내야 합니다. 요나는 자신이 교만해서 하나님께 범죄한 사실을 철저히 회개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달은 것입니다. 또한 스올 같은 물고기 뱃속이라도 살려주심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품에서 스스로 뛰쳐나가 놓고선 보호해 주시지 않는다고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환난과 역경은 우리를 단련시키고 성장시킵니다. 요나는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아멘.